새로운 주거중심지의 선운신도시의 최초 하이엔드 타운하우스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선운 더브이 레브리티는 지역 최초로 선보이는 하이엔드 타운하우스인데요. 다른 것도 그렇지만 최초라는 타이틀이 가지는 의미는 헤아릴 수 없죠. 기존 광주에서 볼 수 없던 특화 설계와 주거 선호도가 높은 부분들만 쏙쏙 합쳐놓았기 때문에 단지 내 쾌적함과 주거 만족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운이택 지개발지구, 케이티엑스 투자선도지구 등 개발이 풍부하면서 선운신도시가 변화하고 있으니 주거단지 공급에 따른 수요자들의 눈길을 모이고 있습니다. 여러 개발 진행으로 탈바꿈하고 있는 선운신도시를 알아보면서 남다른 테라스 및 옥탑 설계와 대형 평형대 복층 설계의 선운 더브이 레브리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운 더브이 레브리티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선암동 삼백오십팔 다섯 번지 외 다섯 필지에 위치합니다. 하이엔드 타운하우스에 걸맞은 설계와 남향 위주의 배치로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하였으며 이 점 오 미터의 높은 층고로 탁월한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동간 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였기 때문에 조망권과 프라이버시도 지킬 수 있죠. 총 열한 개의 동으로 공급되며 세대수 백이십팔 세대로 팔십사 타입, 백구십 타입, 백구십오 타입, 백구십육 타입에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민 평형대로 수요가 많은 팔십사 타입은 주거 선호도가 높고 사 인 가구에서도 생활하기 충분한 면적으로 공동주택뿐만 아니라 아파트, 오피스텔 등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죠. 그 외에는 대형 평형대인데요. 타운하우스의 넓은 실내 공간에서 생활하고자 하는 분들이 늘어나면 수요자들의 니즈를 충족합니다. 세대별에 따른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룸은 영화관, 놀이방, 서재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자연 친화적인 남향 배치의 설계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합니다. 단지 어디서든 바라볼 수 있는 자연은 녹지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데요. 모든 것을 갖추면서 거주공간 우수함을 갖춘 자연과 하나되기 좋은 주택으로 선운 더브이 레브리티를 주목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선시공 후분양인 선운 더브이 레브리티는 원자재 가격 상승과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서 향후 프리미엄 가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점점 수직 상승하고 있는 집값 시세는 내 집 마련조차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하반기 광주 일반 분양가가 최소 평당 이천만 원 정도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평당 삼백만 원 이상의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도보 오 분 이내 선운초, 선운중, 보문고 등 원스톱 교육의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 있으며 송정역 복합환승센터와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 중심 생활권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선운지구와 상무지구의 더블 생활권으로 편리한 생활은 물론 광주, 전남 주요 산업단지와 근접하여 직주 근접의 생활권입니다.
독일 하, 독일 하드웨어 기술이며 편의성과 품질, 안전까지 보장하면서 고품격 디자인 창으로 인테리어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감재는 최고급 자재로 알려진 라임스톤으로 색상이 미려하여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므로 타운하우스에 딱 알맞은 특화 설계입니다. 전세대가 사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형 평형대는 그에 걸맞은 대형 테라스를 설계되었습니다. 최상층 다락까지 더해지면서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고 서비스 면적까지 포함한다면 쾌적한 주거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겠는데요. 기존 타운하우스와 차별화된 대규모 단지 선운 더브이 레브리티는 후분양으로 인한 합리적인 가격의 하이엔드 타운하우스입니다. 소규모 단지에 대한 제한적인 수요와 수완지구 및 서구지역의 공급이 집중되면서 선운지구에 대한 신규 주택 소식이 없었는데요. 이번 소식으로 새로운 타운하우스를 접하시고 좋은 판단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홍보관은 현재 개관 중으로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약을 주시면 더욱 빠른 안내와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방문 예약을 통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거주 목적과 투자 목적으로 알아보고 계시다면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상단과 하단에 위치하는 대표번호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